런. 위로, 아이고, 런. 됐어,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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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갑시다, 갑시다. 이제 다 왔네요. 마계탑 다 왔습니다. 멤버들 다 모였고 문제없고 갑시다. 뒤로 물러서. 음... 이 문은 마계의 것에만 문, 문이 열려. 어... 뭐야? 오, 칼로 찌르니까는 문이, 길은 열렸다. 가자! 자, 여기도 상자가 있네요. 상자를 다 뒤져봐. 제발. 오, 이것들은 뭐야? 기괴한 것들이 많군요. 이블 빌드. 과연 얼마나 잘 할 수 있는 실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어. 음양, 음양령. 간단하네. 스타봄. 프로토스파크. 여기에 이블 빌드 한 번만이면 끝나죠.
끝. Fancy Flowers? 저 액세서리 아니었나? 맞죠? 액세서리. 오, 잠깐, 잠깐. 아, 아이큐 이 올라가는 이, 이거는 마리사 주자. 데그크래프트님 안녕하세요. 마리사한테 이거 Fancy Flower를 주고 얘한테 아 얘한테 유카한테 쓰레기 같은 거 주도록 하죠. 네, 오랜만입니다. 어제도 못 보고 한 이틀 만인 것 같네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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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문이 있네. 나와, 나. 어, 아까랑 똑같은 구성이네요. 이블 필드 먼저 깔아주시고. 자, 그리고 레이무한테 음양령 한번 갈겨주고. 끝나고, 어이구. 이번엔 마리사를 때리나? 마리사는 스타봄으로 이 기괴한 얼굴 쓰러뜨려 주시고, 유카는 쭉 가. 쭉 가서, 아, 잠깐. 아, 독이다. 프로토 스파크. 아, 얘 안 죽었네. 그러면은 낫을 휘둘러주면은 끝나지. 네, 됐습니다. 또 회복 아이템이네. 아, 또 걸렸어. 오, 이번엔 또 다른 구성이네요. 잠깐, 아, 딱 이것만 보도 알겠다. 또 그거구나. 이러면 얘기가 좀 거시기 한데. Breakdown이 걸릴 것 같은 구성이네요. 가운데 기사만 처리하면 Breakdown이라고 터지면서 아마 쟤네들, 쟤네들 모조리 쓰러지겠죠. 그러나 그렇게 하면은 아이템을 못 먹는다는 거, 경험치가 조금 들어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귀찮더라도 이 시뻘건 개들부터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패스. 자, 한꺼번에 처리하자. 낫 휘두르기. 그렇지. 그 정도 맷집은 있어줘야지. 음양령. 됐군요. 저건 또 뭐래? 아이템이 종종 번역이 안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뭘 손에 놓는 건지 모르겠네요. Halberd Launcher, Thunder Needle이고 쓰레기 같은 것이고 뭘 얻었는지 모르겠군요. 어제 필 받아서 노가다를 한 결과, 네, 레벨 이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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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십입니다. 현재 이 상태에서 N, 그, 이 상태로면요, 최종 보스, 이번 편의 최종 보스랑 싸워도 아무런 문제가, 잠깐 스탑. 네, 최종 보스랑 싸워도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의 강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잡몹들은 되도록 안 잡고 지나가려고 해도 지금 여기에 또 새로운 애들이 많기 때문에 신기한 마음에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음, 노가다 할 때 뛰었던, 네, 많이 보던 걔네들이 아니에요. 처음 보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한 칸 앞으로 가서 음양 령 그리고 스타봄. 어우, 데미지 좋네. 데미지 괜찮네. 짠짠짠짠짠. 비스트 킬러. 끝. 젤리도넛. 아, 젤리도넛. 이렇게 준 게 젤리도넛이냐. 자, 여기 아이템이 두 개나 있... 또 걸렸다. 이번엔 또 뭐냐. 같은 놈이면 도망치련다. 네코마타! 이 쓰레기들이 나오다니. 네, 너무 약한 애들이 나오네요.
어, 아, 그러고 보니까 데크님께서는 어제도 안 나오셨고, 그제도 안 보셨으니까는, 아, 그제는 보셨나? 그제도 했기 때문에, 뭐, 아무튼 이 환상편이 시작되고 나서는 못 보셨죠? 그래서 잠시 술, 줄거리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은, 네, 일 년 전, 네, 갑자기 이 환상향 중앙에, 정중앙에 갑자기 이상한 탑이 솟아올랐습니다. 마계에서 나타난 그 이상한 탑은 일 년 동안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저 환상향 중, 중심부에서 그냥 전향 아무런 그냥 일반적인 오브제처럼 있었지만 일 년이 지난 순간부터 갑자기 거기에서 마계의 괴물들이 나타나 이 환상향을 어, 혼란의 구덩, 구렁텅이로 빠뜨렸습니다. 그러면서 크나큰 피해가 있었고, 음, 하쿠레이 신사도, 하쿠레이 신전인가요? 신사인가? 하쿠레이 신사도 붕괴됐고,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죠. 어, 인간 사람들도 막 피해를 많이 입었고, 그러면서 음, 그 마요이가인가요? 마요이가 성에 뭐 야쿠모 유카리, 야쿠모 유카리라는 성주가 뭐 또 사람들을 모아서 토너먼트를 벌이면서 이 마계의 탑을 토벌할 그 주인공들을 모았고, 현재 토벌을 하기 위해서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현재 설정입니다. 블루리본? 블루리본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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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리본 끼자. 그리고 얘한테 이거 끼우고, 어, 미마가 마계인이었던가요? 네, 그랬군요. 일단은 지금 상황을 보면은요, 현재 환상향의 상태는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개판 오 분 전 상태입니다. 얼마나 심각하면은 하냐면은 지금 인간 사람들은 다 마을에, 마을 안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있고, 지금 각 교통도 지금 완전히 막혀져 있는 상태고, 어, 사람들의 믿음을 뭐 믿음을 주니 뭐니 하는 신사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모리아 신사라고 하는 곳이랑 하쿠레이 신사 두 곳이 있었는데, 모리아 신사는, 그, 하쿠레이 신사는 마계와의 침공에서 박살이 났고, 모리아 신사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신이 미쳐버려가지고 완전히 박살을 났기 때문에 저희가 가서 정리를 했죠. 이 마계에 들어오기 위한 열쇠가 모리아 신사에 있었기 때문에, 이 마계 탑에 들어오기 위한 열쇠가 그렇기 때문에 신사를 완전히 정리해버렸습니다. 모리아랑 아, 조금 입이 또 씁쓸하긴 하지만은 음, 사나이까지 완전히 정리를 했습니다. 조금 씁쓸하더군요. 팬시베다다. 어, 상태가 어떻게 된 건가 하니 잘은 모르겠어요. 정확한 걸 모르겠지만 일단 신사로 가보니까는 그 신사, 그 모리아 신사에 가보니까는 그 누구였지? 그 사나에랑 모리아랑 같이 사람을 습격하고 있길래 사람을 구해주면서 겸사겸사 싸워가지고 쓰러뜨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습니까? 어, 저희들이 시간대 순서대로 야, 그 치르노의 뭐지 그냥 치르노 빙정편이죠. 빙정편을 제외하고 저희들이 다 순서대로 했기 때문에 지금 그 저희들이 지나오면서 있었던 모든 일들이, 이 동방어 라이브를 하면서 했던 일들이 실제로 여기에서는 미, 과거에 벌어졌던 일입니다. 즉 귀환편에서 사나이나 이런 애들 다 죽었죠. 사나이라든지 뭐 미스티아 이런 애들 다 죽었었고, 어, 카구, 어, 호라이 카구야 같은 경우에서 가, 경우에는 완전 액체, 액체 생물이 돼가지고 더 이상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액체 생물로서 존재하게 됐고, 뭐 그런 식으로 <clears throat> 뭐 레이센 같은 경우에는 뭐 세상을 막 그 떨어, 떠돌아다니고 있고 도망쳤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겹쳐서 벌어지고 있죠. 여긴 또 어디야? 그러다 보니 모든 게 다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 여기 현재 환상의 상태는 완전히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어, 바로 몇 년 전, 바로 얼마 전에 그 대대적인 그 성인 남성, 성인 그 부모님들, 아이의 부모님들이 사라지는 행방불명 사건이 있었고, 네?
아, 틱장애님, 마항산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현재 이거 동방 라이브 라이브, 줄여서 동방어 라이브라는 게임이고요. 현재 환상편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무슨 미트지? 음, 나가셨나요? 음. 안 나갔군요. 어, 스트레인지 미크구나. 이상한 고기라고 돼 있네요. 가봅시다. 모바일은 일인데? 사이버 헬름? 헬름이라면 두, 아, 별로다. 아, 얘는 내가 바꿔줬지? 그러면은 마리사를 사이버 헬름 끼워주고, 아무튼간에 현재 이 막장 상태인 이 환상향을, 아, 여기서 왜 tuna가 나와? 참치가 나와. 아, 동방 시리즈 아닙니다. 동방 시리즈가 아니고 동방 동인 게임이라고 하고 하는데요. 동방 프로젝트 시리즈랑 그 라이브 라이브라고 하는 예전에 그 스퀘어 에닉스에서 나온 그 옛날 게임, 이 두 개를 서로 합쳐가지고 만든 동인 게임인데요. 굉장히 잘 만든 게임입니다. 전체적인 구성은 그 라이브 라이브란 게임을 딱 왔고요. 캐릭터라든가 스토리 이런 진행 같은 거는 동방 프로젝트의 캐릭터들을 따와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현 데모판은 한글 패치가 나와 있고요. 어, 데모판은 이거 한글 패치가 나와 있는데 아쉽게도 정식판은 그 한글 패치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이거 영문으로 지금 플레이 중입니다. 현재 환상향의 이 환상편의 주, 잠깐만, 처음, 처음부터 계속 얘기를 해볼까? 어, 시간대상으로 제일 첫 번째가 서부편이었거든요. 서부편 폭스라고 하는, 네, 여우 요괴가 서부 시대를 했던 거고, 그 돌아다니던 얘기였고, 그거랑 요거랑 현재 이어지는 내용은 거의 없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얘기가 문지기 편, 홍마향, 어, 홍메이린이란 처자가 또 주인공이 된 문지기 편이었는데요. 거기 문지기 편에서 누구 죽는 애 있었던가? 메이저 캐릭터 중에서 죽는 애는 없었던 것 같네요. 란, 어, 메이저 캐릭터 중에서 홍마, 어, 홍, 그 문지기 편에서는 간단히 말해서 홍메이린이란 처자가 그, 아, 와타나베는, 아, 어, 그, 스칼렛 데빌 저택, 데빌 맨션이라고 돼 있는데 거기에서 문지기로 일하다가 하도 맨날 여기 잠깐 그러고 보니까 얘였네? 이 마리사란 애한테서 계속 깨, 그, 계속 깨지다 보니까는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라면서 쫓겨나서, 쫓겨나서 문지기역에서 박탈당한 뒤 그 열심히 수련을 쌓아서 더 강해진 상태에서 다시 돌아와 그 스칼렛 데빌 저택을 그 나쁜 그 반란 분자한테서 지켜내고, 그리고 나서는 다시 문지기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스토리가 문지기 편 다음에 했던 게, 문지기 다음으로 했던 게 뭐였더라? 복례편이었죠? 후지와라 모코우였던가요? 모코우가 주인공이었던데 이게 좀 심각했죠. 어, 그 에린이었던가요? 그 고아, 그 서당했던 애? 그 서당집에서 그 에이린이란 처자한테서 그 하, 가르치는 학생들의 부모님들이 자꾸 행방불명되는 사태가 벌어졌다라고 하면서 모코부랑 카구야랑 같이 탐정역을 하면 맡아서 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그러면서 파추리 널리지가 자기네 도서관을 지키기 위해 만들었던 그 파추리 로봇이란 걸 타고서 또 야고코로 로봇인지 뭔지 하는 거랑 대판 싸우기도 하고 그런 했는데, 막판 스토리가 좀 충격이었죠. 네, 막판에 카구야 블로브일사라는 그 카구야가 결국에는 액체 생물이라고 해가지고 액화 생물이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녹아내렸죠. 완전히 녹아가지고 그냥 액체가 돼버렸는데, 그렇게 해서 완결이 났고, 그 다음으로 갔던 게, 어, 세 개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형편, 야생편, 그 다음에는 변개편이랑 또 하나 뭐 있었지?
명계편 말고, 어, 아, 맞다. 귀환편이었지. 귀환편. 달 탐사정, 얀, 그, 달 탐사선 메멘토 모리에서의 일이었죠. 거기에서 메이저 캐릭터들이 가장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 어, 단순히 그, 샤나의 미스티아, 그리고 레이, 샤나의 미스티아도 죽었고, 앨리스 크게 다쳤고, 레이센 도망자 됐고, 그 다음에, 무슨 토리였는데? 니토리? 니토리 죽었고, 네. 그 달 탐사, 달 탐사선 메멘토 모리란 곳에서 달, 곳을 통해서 달을 탐사하고서 오는 길에, 오는 길에 그 메인 마더, 마더 컴퓨터가 폭주를 해버리는 바람에 승무원들 중에 딱 두 사람만 살아남고 앨리스와 레이센만 살아남고 나머지 애들이 다 죽었죠. 다 죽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거기에서 앨리스가 만든 자동 인형, 자동 사고 인형 그 샹, 발음 세게 하면 안 돼. 샹이 또 사건을 해결하게 되고 결국 앨리스랑 레이센은 무사히, 무사히는 아니죠. 크게 다치고 그 환상향에 도착했다 라는 게 주된 스토리였고요. 여기서 사나이가 죽었기 때문에 모리아가 사나이를 보고 싶다면서 완전히 미쳐버렸죠. 그래가지고 사나이를 되살리긴 되살리는데 좀비로 되살려버렸죠. 완전 괴물로 되살려버렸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미마랑 지금 현재 이 환상편에서 지금 그 미쳐버린 모, 모리아랑 괴물이 되어버린 샤나이를 또다시 죽여버렸거든요. 이거는 뭐 나중에 그 다시 보기 하시면 보실 수 있을 텐데 완전 괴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면서도 사나이 처리하고 모리아 처리하고 나니까는 난 단지 샤나이를 다시 보고 싶었을 뿐인데 라고 하면서 사라져버렸죠. 안타깝게 그렇게 또 연동이 됐고, 그 다음에 어, 귀환편 끝나고 빙정야생 명계편이죠. 명계편. 이것도 특별히 죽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누구였지? 뭐 이상한 옷 입은 애가, 애가 와가지고 그 막 지옥에서 뭐 애들이 영혼들이 도망쳤네. 그래가지고 백옥루였나요? 거기를 또 점령을 했네. 유유, 유유코인가요? 그 먹보, 먹보 그 아가씨? 그 아가씨가 지금 그 갇혔네. 이래가지고 요우무라는 검사가 또 그거를 구출하기 위해서 갔는데 알고 보니까 그 유유코라는 아가씨께서 또 뭐 그 성에 있는 모든 식량을 다 처먹어가지고 요괴들은 쫄쫄 굶고 있는 상황이었네, 뭐 이런 얘기가. 그런 상황에서 뭐 어찌어찌 얘네들 다 쓰러뜨리고 한 명도 안 죽이고, 어, 사건의 반란 분자들만, 지옥에서 올라온 영혼들만 쓰-, 영혼들만 쓰러뜨리고 결국 사태를 뭐 잘 마무리 지었네. 이게 명계편 얘기였고, 그 다음에 뭐 야생편 같은 경우에는 뭐 털뭉치들이 뭐, 뭐 바깥쪽에서 뭐 했던 얘기니까는 뭐 특별히 레귤러 캐릭터들은 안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빙정편에서 또 이상하다. 스토리상 빙정편이 제일 마지막이었을 텐데 거기에서도 모리아라든가 지금 여기 보이는 유카도 나와, 거기서 나왔었죠. 빙정편에서. 한마디로 말해서 그 치르노라고 하는 영, 요정이 자기가 최강이 되기 위해서 환상향을 돌아다니면서 다른 애들을, 레귤러 캐릭터들을 다 쓰러뜨리는 내용이었는데, 막판에 애들이 와, 막판에 막판에 그 최종 보스가 와가지고서는 뭐 니랑 싸웠던 애들은 다 죽였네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 깜짝 놀랐었는데 보니까 안 죽었네요. 모리아도 살아있고 유카도 살아있는데, 아무튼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총 일곱 편의 총 일곱 편의 이야기가 끝 마치고 나서 지금 여기 여덟 번째 편 환상편. 어, 환상편 그 일 년 전에 환상향 중심부에 마계의 탑이 솟아오르고 그동안 일 년 동안 잠잠히 있다가 거기에서 갑자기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마계의 군세가 쳐들어와 환상향을 어지럽혔고, 그것을 본 마요이가인가요? 마요히간지 뭔지 마요이간지 하는 곳의 성주인 그 레이디 야쿠모 유카리가 음, 토너먼트를 열어서 이 사태를 해결할 영, 용사를, 용사를 찾았고, 거기로 뽑힌 게 미마, 그리고 따라서 온 하쿠레이 레이무, 그리고 도중에 난입한 마리사, 그리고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그 동료로 다시 받아들여진 그 유카 카자미, 이렇게 총 넷. 현재 마계 탑까지 들어왔고요. 이 탑에 있는 애들을 정리를 하고 이 사태를, 어, 마계의 사단을 그 끝내기 위해서 현재 모험을 하고 있다까지가 현재 상황입니다. 말이 길었네요. 치르노가 바보는 바보죠. 네, 아이큐가 몇이었지? 아이큐가 십오였던가? 여기서 보면 지능을 아이큐로 나오기 때문에 예. 아이큐가 레벨업을 하면 오르거든요? 자코도 올라요. 자코. 그, 그니까 털뭉털뭉이 그, 나, 자코라고 하니까 좀 거시기한데 그 쫄병 같은 애. 그런 것들도 레벨업을 하면은 아이큐가 오르는데, 암만 해도 치르노는 레벨이, 레벨이 암만 올라도 경험, 그, 지능이 안 오르더군요. 모찌 모찌, 모찌 모찌 회복 아이템 왜 이렇게 많이 주니? 아, 여기도 방이 있네. 소울사케 회복 아이템만 계속 나오네요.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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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저, 저, 잠깐, 아, 런. 굳이 싸울 필요 없다. 파워리스트, 파워리스트, 파워리스트. 아니, 나 굳이 얘한테 채울 필요가 없다. 미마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굉장하다고 해야 될까요? 미마 같은 경우에는 그 완벽하게 둘 다 하이브리드 능력, 하이브리드거든요. 하이브리드 캐릭터라서 그 마, 아이큐랑 힘이랑 어택이랑 둘 다를 버릴 게 없어요. 특별히 하나 포기하고서 하나를 쭉 올린다거나 이런, 이렇게 해서는 캐릭터가 망쳐질 뿐이기 때문에.